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자서전 세 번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어릴 적 시골에서 먹었던 음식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9살까지 시골에서 살았습니다. 그 시절은 먹거리가 귀하고 늘 궁했던 시기였습니다. 하루 세 끼를 거르지 않고 먹는 집이면 부잣집 소리를 들을 정도였죠. 시골 생활은 벼농사와 밭농사를 함께 지으며 바다에서는 고기잡이도 조금씩 했습니다. 어머니는 집에 계신 시간보다 밭에서 일하시는 시간이 더 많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봄이 되면 어김없이 춘궁기가 찾아왔습니다. 먹을 것이 떨어지는 시기죠. 그때는 겨울 동안 말려두었던 고구마로 빼떼기 죽을 끓여 먹었습니다. 말린 고구마는 나무 껍질처럼 딱딱하고 거무스름했지만 양대콩과 사카린을 넣으면 그럭저럭 먹을만 했습니다. 도시에 살고 있는 지금도 가을이 되면 그때 생각이 나서 고구마를 말려 빼떼기 죽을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한 번은 이웃에게 귀한 음식이다 하고 대접했더니 이거 북한 음식 같아요 하며 웃었던 기억도 납니다. 여름은 비교적 풍성한 계절이었습니다. 밭에서 바로 따온 오이, 참외, 토마토, 가지 무엇이든 싱싱하게 먹을 수 있었죠. 장마철에는 가마솥 뚜껑 위에 밀, 보리, 콩을 볶아주셨는데 그 고소한 냄새가 아직도 기억납니다. 호박잎 위에 보리가루 반죽을 얹은 개떡도 빼놓을 수 없죠. 색은 거무스름했지만 그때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이었습니다. 학교에서 4km 넘는 거리를 걸어오면 배가 많이 고팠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부엌 찬장을 뒤지거나 천장에 매달린 대나무 바구니부터 확인했습니다. 그 안엔 찐 고구마나 삶은 보리밥이 있었습니다. 냉장고가 없던 시절이라 공기가 잘 통하는 천장에 매달아 둔 거죠. 고구마를 간식으로 먹었던 추억에 지금도 고구마를 즐겨 먹는답니다. 저희 마을은 바다와 가까워서 가재, 게, 오징어, 문어, 바지락, 꼬막 등 다양한 해산물을 풍성하게 먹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지금도 해산물을 아주 좋아합니다. 어릴 때는 생선을 매일 먹었는데 도시로 이사오고 나니 생선 한 마리도 값이 비싸더군요. 그래서 어릴 때 제 꿈은 생선 장수였습니다. 지금도 생선도 먹고 돈도 벌 수 있는 직업처럼 보였어요. 가을이 되면 온 마을이 고구마 수확으로 분주했습니다. 고구마를 썰어 무덤가에 널어 말리고 서리를 마친 후 자루에 담아 강에 보관했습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힘을 보태야 했던 농촌의 풍경이었습니다. 겨울이 오면 농사일은 잠시 멈췄고 문풍지 사이로 찬바람이 들어오는 추운 집 안에서 우리는 동치미와 고구마를 구워 먹었습니다. 명절이 되면 꼬드밥을 지어 술을 담그셨고 그 냄새에 아이들은 몰래 밥을 집어 먹었죠. 찹쌀을 찌어 콩국물을 묻힌 인절미, 그 떡의 맛은 정말 잊을 수 없습니다. 정월 대보름 함께 나눈 밥상, 이웃집을 돌며 양푼이에 밥과 나물을 담아 서로 나누어 먹었습니다. 집집마다 다른 나물과 밥을 먹는 재미, 그리고 따뜻한 사람들 속에서 함께했던 그 정이 저를 지금까지 사람 중심으로 살아오게 해준 힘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자서전에서 또 따뜻한 추억으로 인사드릴게요.